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오늘 영상은 번호키 주키 긴 거 하나 교체하려고 하는데요. 이게 지금 상태가 엄청 오래됐어요. 그래서 이거 하나 교체 한번 해볼게요. 제품은 이걸로 교체할 거예요. 먼저 철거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먼저 철거할게요. 뚜껑을 열면 이렇게 뚜껑을 분해하시고, 그 다음에 어, 얘를 이렇게, 어차피 이거 다 버릴 거니까 그냥 막 뜯어 버릴게요. 또 밖에 본체를 잡아주고 있는 이 피스를 풀어야 돼. 또 음, 이것도 풀고, 엄청 오래됐네요 이거. 어우, 우와. 그 다음에 옆에 이제 그러면은 일단 철거는 네, 다 됐어요. 그 다음에 새 걸 한번 달아 볼게요. 건전지도 다 뜯어 놓고, 먼저 이 플레이트 얘를 옆에다가 일단 또 고정을 해줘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요 너트 피스를 두 개를 가져와서, 자, 요게 문이 닫히는 방향으로 돌아가게, 어, 방향을 이렇게 놓고, 그래야 문 닫힐 때 밀려 들어가니까 이렇게. 그리고 요거는 어, 밑으로 내려가게 해야 돼요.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안 돼요. 밑으로. 그리고 안으로 놓고 그대로 일단 이렇게 고정을 해주고, 그 다음에 밖에서 이 몸체를 손잡이 방향이 이쪽에 있어야 되니까 얘를 이렇게 꺾어도 되고 이렇게 꺾어도 되는데 방향을 맞춰서 꺾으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이 방향 이렇게 해서 꽂아주기 전에 이 막대기 같이 생긴 거 있어요. 얘를 샤프트 요거 집어넣을 때 요 홈 구멍은 위로 올라가게 하고 일자로 집어넣으면 안 되고 한번 꺾어서 이렇게 사선으로, 그리고 요걸 다시 핀을 여기다 집어넣고 빠지지 않게 이렇게 걸린 상태에서 또 네, 닫히는 거 확인하고, 요 놈을 빼서 요 구멍에다가 하나는 여기다 넣어주고 하나는 자, 이렇게 넣어줘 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오면, 자, 이 구멍이 요 홈하고 저 안에 있는 홈 같이 피스로 이제 고정을 한번 해줘 볼게요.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됐고, 근데 이제 안에 거를 얘는 방향이 이렇게 가면 안 되겠죠. 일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꺾어서 어, 지금 방향이 어, 밑에 거는 일로 올라가고, 네. 이렇게 이제 이렇게 놓고 얘를 이렇게 설치는 끝났는데 일단은 건전지를 한번 끼워 볼게요. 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안에 보면 상하가 있어요. 이 상하 상하 구분해서 이렇게 놓아줘야 됩니다. 거꾸로 놓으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면은 일단 끝난 거고, 문을 한번 어, 열리죠. 열리고 일단은 잠가 볼게요. 닫히나? 잠겼어요. 지금 잠겼고, 누르고 일, 이, 삼, 사 별 열렸고, 오늘 번호키 축, 축키를 교체하는 영상 올려봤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